요즘 자유한국당이 내분에 휩싸였습니다. 이 시작, 내분의 시작은 홍준표 후보가 페이스북을 통해서 포문을 열었죠. <clears throat> 박근혜 팔아서 국회의원 하다가 탄핵 때는 바퀴벌레처럼 숨어 있었고, 박근혜 감옥 가고 난 뒤 슬금슬금 기어 나와서 당권을 잡으려고 한다. 참 가증스럽다. 이렇게 포문을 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박계 의원들이 발끈해서 <clears throat> 공격을 했는데 그 중에 한 사람 홍문종 의원, 당원을 바퀴벌레라니 제정신인가, 낮술 드셨나, 이렇게 비아냥거리면서 공격을 했습니다. 정우택 대표 권한대행 겸 원내대표는 양쪽 다 <clears throat> 공격을 했습니다. 양비론을 사용했습니다. 당을 이 지경으로 만든 사람들의 뒤통수를 육모방망이로 뽀개야 한다. <laughs> 누군지는 지칭은 안 했는데 당을 <clears throat> 이렇게 망친 그 사람들을 육모방망이로 뒤통수를 뽀개야 된다고 직격탄을 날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친박을 의미하는 거냐 물으니까 구체적으로 말 안 하겠다 그랬습니다. 친박들을 말하죠. 친박들이 이렇게 막 망친 것은 이제 뭐 <clears throat> 주지의 사실이니까. 또 망친 사람들은 바른정당으로 다 나가버렸잖아요. <clears throat> 여태까지 대선에 낙선한 사람들은 대개 자중하거나 정계은퇴를 했다. 또 홍준표 후보에게도 한 방 날렸습니다. 대선에 낙선하면은 <clears throat> 은인 자중하거나 정계를 은퇴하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왜 홍준표 후보는 그렇게 나서느냐, 이렇게 양비론을 사용했습니다. 자, 이런 일이 이제 일어나지 않으면 참 좋은데요. 결국은 이렇게 내분이 일어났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내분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이거 취급해야 됩니까? 기독교인 입장에서는 아주 이게 눈살 찌푸리는 일이고, 제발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일반인들은 좀 다르게 생각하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자유한국당은 이번 이 내분으로 무엇을 잃고 무엇을 얻을 것인가? 얻는 게 없으면 내분을 하지 않죠. 얻는 게 있으니까 내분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자유한국당이 이번 대선에서 홍준표 바람 때문에 2위를 했습니다. 2위. 아주 가까스로 2위를 했죠. 홍준표 후보가 아니었으면 자유한국당은 꼼짝없이 3위를 했을 겁니다. 국민의당이 2위, 자유한국당은 3위. 그렇게 되었으면 자유한국당은 엄청난 타격을 입어서 바른정당에게조차 위협을 당하는 그런 꼴을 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혹은 천우신조로 홍준표라고 하는 걸출한 인물이 등장해서 홍준표 바람을 일으키는 바람에 2위를 하고 보수당의 발판을 마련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이번 이제 선거를 통해서 홍준표가 얼마나 중요한 인물인가 하는 것이 증명이 됐습니다. 홍준표를 싫어하는 사람도 꽤 있지만 홍준표가 대단한 인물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보수파들 가운데는 절대 다수가 홍준표가 우리 보수파의 지도자다, 그렇게 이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상황이니까 이제 자유한국당 홍준표를 중심으로 뭉치면은 가장 이상적이죠. 홍준표 후보가 당대표가 되어가지고 강력한 리더십으로 당을 이끌면 <clears throat> 그보다 더 좋은 것이 없죠. 그러려면 이제 대선 끝나고 난 다음에 빨리 전당대회 열어가지고 홍준표를 당대표로 추대하고 이렇게 하면 아주 물 흘러다가시 순리적으로 일이 잘 됐을 텐데 <clears throat> 자유한국당 대부분 의원들이 그거 하지 않고 자꾸 전당대회를 뒤로 미루고 있습니다. 그 왜 그럽니까? 홍준표가 당대표 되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홍준표가 당대표가 안 되게 하려면 이 전당대회를 늦춰서 홍준표 바람을 잠재워야 되거든요. 홍준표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홍준표가 당대표가 못 되도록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꾸 이게 전당대회를 뒤로 미루고 비대위 체제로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중심에 친박들이 있는 거죠. 친박. 그래서 이 독고다이라는 별명을 가진 사람, 독고다이는 특공대라는 뜻입니다. 독고다이라는 별명을 가진 이 홍준표 후보가 친박 핵심을 거세게 공격을 하는 겁니다. 이건 자기를 살리기 위해서 그러기도 하지만 자유한국당을 살리려고 이렇게 싸움을 거는 것입니다. 근데 내분이 이렇게 일어나면 위험하죠. <clears throat> 내분이 이제 지나치면 이제 고구려가 내분으로, 왕자들의 난 내분으로 망했듯이 이제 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분을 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싸움이 일어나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부부싸움 안 하면 좋죠. 근데 대부분 부부싸움을 하잖아요. 근데 부부싸움을 하다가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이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부부싸움을 안 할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부부싸움을 합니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죠. 기독교인들 가운데도 부부싸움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부부싸움 하나도 안 하고 사는 사람들은 아주 가물에 콩나듯이 한두 사람씩 있을 뿐이죠. 부부싸움을 피할 수 없으면 어떻게 하느냐? 부부싸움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 하고 그냥 꾹꾹 참고 참으면 병이 되고 나중에 한번 뻥 터지면 이제 회복 불능이 되니까 부부싸움을 할 때는 그냥 화끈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제 자유한국당도 이제 싸울 수밖에 없는 입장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전당대회 빨리 열고 이렇게 했으면 좀 이렇게 대충 경쟁하고 끝났을 텐데 그게 안 되니까 이제 싸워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이상 이제 싸움을 해야 되는 겁니다. 싸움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clears throat> 정당 건강에도 좋고 국민 건강에도 좋습니다. 단 조건이 있는데 완전히 판을 깨지 않을 정도로 싸워야 되는 거죠. 이것이 이제 싸움의 규칙입니다. 판을 깨버리면 뭐 둘 다 손해니까 판을 깨지 않을 정도 거기까지 싸워야 됩니다. 이것을 이제 가장 잘 보여주는 예가 운동 경기들이 이제 벤치 클리어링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그걸 보여줍니다. 벤치 클리어링은 어떤 뭐 충돌 사건이 있었을 때 양쪽 선수들이 우르르 운동장에 몰려와가지고 막 서로 막 멱살잡이하고 막 난리를 치잖아요. 그럼 이제 국민들이 관중들이 그걸 보고 욕도 하고 흉도 보지만 그걸 보고 재밌어 합니다. 자기들이 싸우고 싶은 것을 대리로 싸워주니까 대리 만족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수들은 일부러 벤치 클리어링을 해서 청중들의 관심을 끕니다. 그걸 잘하는 팀이 인기가 올라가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런 벤치 클리어링 같은 효과가 정당 간의 내분에도 필요한 것이죠. 대부분의 국민들은 자기가 싸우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속에서 울분이 있고 화가 나요. 근데 다른 사람 대신 싸우지만 대리만족을 느끼면서 욕을 하면서도 대리만족을 느끼고 거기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자기도 모르게 거기에 빠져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장 잘 활용한 정당이 일본의 자민당입니다. 일본의 자민당. <clears throat> 일본의 자민당은 잠시 야당에게 정권을 넘겨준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수십 년째 지금 집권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왜 그렇게 하느냐? 그들이 당내 경선을 할 때 치열하게 싸우거든요. 치열하게 싸웁니다. 그 치열하게 싸우니까 국민들은 욕을 하면서도 계속 관심 있게 보는 거예요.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 야, 재밌다. 제가 지금 대리만족을 느낍니다. 그래서 자민당은 국민들의 관심을 끄는데 성공해서 결국은 <clears throat> 싸우고 싸우다가 판을 깨지 않고 경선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기는 사람 이기고 지는 사람 지고, 그러면 또 언제 그랬나다시피 서로 이제 다 화기애애하게 정당을 이끌어갑니다. 국민들은 싸움 구경 실컷 하고 재미를 보고 또 자민당에 관심을 가지고 또 다음엔 또 어떤 싸움을 할까, 어떤 싸움을 해서 우리를 즐겁게 해줄까, 은근히 기대도 하고 욕하면서도 재밌게 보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들이 지금까지 집권을 하고 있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은 이걸 못했습니다. 그럼 판을 깰 정도로 싸웠습니다. 지금 자유한국당 전신 새누리당은. 새누리당의 네 분이 <clears throat> 박근혜 대통령이 외국에 출장을 갔을 때 당권을 잡은 김무성, 유승민 이런 사람들이 야당의 요구를 들어주면서 야당이 원하는 법을 통과시켜줬죠. 박근혜 대통령이 싫어하는 법을. 그게 김대중 컨벤션센터 지원사업법입니다. 5조 4천억짜리 어마어마한 돈을 이제 지원하는 거죠. 이거 박근혜 대통령은 싫어했는데 <clears throat> 해외 나간 사이에 그걸 통과시켜줬습니다. 왜 이것을 통과시켜줬습니까? 여야 합의가 안 되면 법이 안 만들어집니다. 그걸 통과시켜 야당이 요구하는 그걸 통과시켜주고 나중에 여당이 <clears throat> 원하는 법을 통과시켜 달라고 그래 합의해서 거래, 정치적인 거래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거래가 너무나 큰 거래고 박근혜 대통령이 볼 땐 말도 안 되는 거래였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여기에 대해서 크게 실망하고 반발을 하고 막 질책을 하고 배신의 정치 운운하면서까지 공격을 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장군 몽군이에요. <clears throat> 박근혜 대통령과 김무성, 유승민 이 충돌이 일어났는데 친박과 비박이 충돌을 했는데 여기까지는 장군 몽군입니다. 장군 몽군. 여기서 끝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여기서 끝냈습니다. 근데 심각한 문제가 생겼죠. 4.13 총선 때 친박들이 이 비박들을 완전히 전멸시켜버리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비박들 공천을 안 하려고 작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한구 공천위원장이 중심이 돼가지고 비박들 싸그리 다 공천을 안 하는 그런 쪽으로 가니까 이 비박 공천을 못 받으면 국회의원들은 이제 생명줄이 끊어지는 거와 마찬가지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김무성, 유승민 앞장서서 크게 반발을 했습니다. 그 반발하면은 한 절반 정도는 살려주고, 유승민도 살려주고, 또 김무성도 살려주고, 또 몇몇 살려주고, 나머지만 자르고, 이렇게 해서 서로 합의를 하면 판이 안 깨지잖아요. 근데 그걸 안 했습니다. 이 친박들이 그때 새누리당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듯 높아지니까 뭐 40%막 올라가니까 그걸 착각을 하고, 우리가 이 비박들을 다 쳐내도 국민들은 우리를 지지해 줄 거다. 그래가지고 그냥 싸그리 다 쳐내려고 작심을 하니까 김무성이가 이러다가는 우리가 다 죽게 생겼다. 그래가지고 반발을 해서 당대표 직인을 들고 부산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무성이 나르샤를 했습니다. 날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당대표 직인을 안 찍으면 공천장이 효력이 없는 거잖아요. 그 법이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부산에 사람을 원유철이를 보내서 타협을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clears throat> 김무성이 당신이 이 모든 그 박근혜 대통령이 싫어하는 이것을 주도했으니까 당신은 공천을 안 하겠다. 당신은 죽고 유승민이는 그럼 공천을 하지 말고 우리가 거기에 후보를 안 내가지고 유승민이 살려주겠다. 그리고 그 몇몇 뭐 한두 세 명인가 뭐 살려주고 나머지는 다 자르겠다. 할 수 없이 그거라도 해달라. 그래가지고 공합이 됐는데 이미 국민들은 새누리당에게 마음을 다 떠나버렸죠. 보수파들, 많은 보수파들이 새누리당 이게 도저히 안 되겠다. 다 떠났죠. 다 떠났습니다. 친박 이거 안 되겠다. 그게 가장 컸고요. 두 번째, 이 김무성, 유승민이가 안 되겠다. 대실망이다. 이래가지고 떠나버렸습니다. 그래서 4.13 총선이 180석 정도 얻을 예상을 했었는데 <clears throat> 여당에게 지금 여당이죠. 민주당에게 1당 자리를 내주고 2당으로 전락을 하는. 하여튼 여당에게 여소야대 국면이 됐죠. 여소야대 된 건 맞습니다. 민주당이 1당, 이제 예, 새누리당이 2당이 됐죠. 이래가지고 <clears throat> 결국은 망해버렸죠. 완전히 쫄딱 망했습니다.
그래서 탄핵까지 간 거예요. 탄핵까지. 탄핵이 왜 됐습니까? 자기들이 엄청난 피해를 봤다고 생각하는 이 김무성, 유승민이 앙심을 품고 있다가 기회가 오니까 그것도 오판을 했죠. <clears throat> 모든 국민이 다 촛불편이 됐으니까 더 이상 촛불편 안 들면 우리 정치 생명 끝나겠다 이렇게 생각했죠. 태극기파 일어날 줄 모르고 결국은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하는 이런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clears throat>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구속까지 당하는 이런 비참한 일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이제 만에 하나라도 이번에 친박이 다시 당권을 잡는다 그러면은 홍준표 때문에 희망을 걸고 자유당, 한국당 한 번 더 믿어보자 이렇게 돌아왔던 이 집토끼들이 또 떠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홍준표 때문에. 우리가 홍준표에게 희망을 걸고 자유한국당을 밀어준 건데 너희들이 홍준표를 밀어내고 다시 친박이 당권을 잡고 뭘 해보겠다? 그러면 우리는 자유한국당에게 등을 돌리겠다. 이렇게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위험한 것이죠. 또 다시 판이 깨지는 겁니다. 겨우 홍준표 때문에 이제 이 자유한국당이 뿌리를 내려가지고 <clears throat> 발판을 이제 마련했는데 그 발판마저 허물어 버릴 가능성이 높아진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현재 상태로서는 치열하게 싸우더라도 결국은 홍준표가 당을 장악해서 끌고 나가는 것이 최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바른정당은 <clears throat> 홍준표 후보가 이게 오판하는 바람에 그 배신 때리고 나간 권성동, 김성태, 황영철 이런 사람들을 포함해서 어영부영 따라 나간 사람들 13명을 받아들이기로 작정한 것 때문에 다 죽어가던 바른정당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배신자들을 다시 받아들이는 이 자유한국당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요. 받아들이려면 이런 사람들의 사과를 받고 받아들이든지 아니면 이 최소한 권성동, 김성태, 황영철 이런 사람들은 안 된다. 나머지는 그냥 어영부영 따라갔으니까 나머지는 그냥 유감 표명 정도 하고 이렇게 들어오는 건 괜찮다. 이렇게 해서 그 선별하지 않고 사람들을 받아줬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clears throat> 바른정당 다 죽어갔는데 다시 유승민 그래도 불쌍하다 뭐 이래가지고 유승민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살아나긴 살아나는데 겨우 명맥만 유지하는 그런 정당이 됐죠. 예. 새누리당, 이게 자유한국당이 이제 자살골만 넣지 않으면은 바른정당은 다음 총선에서 <clears throat> 살아나기가 그렇게 어렵습니다. 살아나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이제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내분을 일으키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 자유한국당이 더 이상 내분을 일으키지 않고 홍준표를 당대표로 추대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이 이제 현실적으로 어려우니까 불가능하니까 결국은 내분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내분이 일어났으면요, 판을 깨지 않을 정도로 그냥 치열하게 싸워야 돼요. 그래서 국민들이 대리만족, 욕을 하면서도 즐거워하는 그런 정도로 싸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교회 단체가 아니고 정당이니까 허용이 되는 겁니다. 교회에서 만약 이런 내분이 일어나면 그 교회는 박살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나 이제 정당이니까 정당은 늘 그래갖고 그런 게 하는 것을 국민들이 다 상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본 자민당이 그것을 잘 성공해서 지금 수십 년째 정권을 잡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새누리당 시절에 판을 깨는 바람에, 싸우다가 판을 깨는 바람에 망한 적이 있습니다. 이번은 또 그렇게 하지 않겠죠. 또 그렇게 하면 이제 자유한국당은 끝장나는 거니까 이번에 이제 싸워도 판을 깰 정도는 싸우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분간 자유한국당의 이 내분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가만히 지켜보세요. 누가 더 잘 싸우나, 이렇게 하면서 지켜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또 싸움하는 거 즐겨도 괜찮습니다. 일부러 그래 싸우는 거니까, <clears throat> 국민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일부러 싸우는 거니까, 그렇게 그냥 놔두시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로 인터넷 떠도는 최명진 대법관 문재인 임기는 내년 2월까지다라는 제목의 글은 <clears throat> 이제 조사한 사람 그 내용이 이제 신문에 보도됐는데, 이 대법관 출신 중에 최명진이라는 이름은 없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가짜 뉴스입니다. 가짜 뉴스. 그러나 그 주장에는 법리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대통령 고리가 됐으면 나머지 임기를 가지고 대통령 선거를 해서 나머지 임기를 채우는 이런 것을 이제 일반 국회의원도 그렇게 하고 도지사도 그렇게 하니까 대통령도 그렇게 해야 된다 하는 것에 대한 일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내용은 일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되 이 최명진 대법관이 그랬다고 막 퍼날르는 이런 일은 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